요시야의 종교개혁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십 절. 남왕국 유다의 말기에 유다를 통치한 요시야 왕은 철저한 종교개혁으로 타락으로 치닫던 나라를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세운 유다의 마지막 선왕이다. 요시야는 성전에서 발견된 율법책 신명기의 말씀에 따라 우상을 제거한다. 그리고 지체 없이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을 행할 것을 선포한다. 그러자 백성들도 큰 감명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것을 다짐하며 화답한다. 요시야는 우상을 제하는 종교개혁을 단행하였다. 예루살렘과 유다 전 지역에는 선왕 아몬왕이 세운 우상들이 그대로 남아있었다. 요시야의 부친 아몬은 온 유다를 우상 숭배의 죄악으로 빠뜨렸다. 요시야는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아니하도록 바알들의 단을 회파하고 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을 찍어버렸을 뿐 아니라 아세라 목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쌓아 가루로 만들어 거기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렸다. 요시야 왕의 개혁은 유다에만 머물지 않고 북이스라엘까지 미치게 되었다. 요시야는 온 이스라엘에 대한 개혁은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을 망하게 한 우상과 우상 숭배자들에 대한 심판이었다. 요시야의 개혁은 철저하였다. 심지어는 악을 행하는 선조의 묘까지 파내어 해골을 불사르고 우상의 단을 더럽혔다. 뿐만 아니라 그의 개혁은 예루살렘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그의 통치권이 미치는 북왕국 지역이었던 베델과 사마리아까지 개혁을 펼쳤다. 그리고 그는 통치 십팔 년 되던 해에 이스라엘 역사 이래 없었던 완벽한 유월절 절기를 준수한다. 애굽 왕 느고는 앗수르를 쳐서 팔레스타인에 대한 지배권을 회복하고 그 지역의 패권을 잡기 위해 유브라데 하수로 올라갔다. 당시 앗수르는 이미 바벨론에게 멸망당했으나 바벨론의 영향력이 그곳을 완전히 장악하기 전이었으므로 애굽 왕 느고는 선수를 쳐서 바벨론의 세력 확장을 견제하려 했던 것이다. 그런데 이때 요시야 왕은 애굽의 길을 막기 위한 므깃도 전투에서 전사하고 만다. 요시야가 진심으로 행한 이 온전한 개혁에 대하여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향하여 모세의 율법을 온전히 준행한 임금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이십오 절 요시야에 대하여 평가를 내리신 하나님께서는 오늘의 우리에게도 평가를 내리실 것이다.